자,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아니, 기릿 갑자기 왜 모병제 이야기를 하고 있냐? 이건 경제 이야기도 아니지 않냐? 아닙니다. 이것 때문에 오늘 오른 주식이 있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리끼리 세기리십니다. 안녕하세요, 기리분들. 자, 감기 기운이 조금 남았습니다. 아마 내일쯤 되면은 괜찮은 목소리로 만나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첫 번째입니다. 자, 오늘부터 내일까지 신영증권에서 청약을 하는 공모주가 있죠. 바로 세크입니다. 세크. 이 친구는 반도체, 2차전지 등 엑스레이 검사 장비를 생산하는 기업인데요. 데이터가 어땠나? 잘 나왔습니다. 2200건의 기관이 참여했고 1200대 1의 경쟁률을 기록. 다만 기관 참여는 좋았지만 의무 확약은 3.7%로 조금은 저조한 모습이 나타났네요. 그리고 공모밴드를 보면은 공모가 상단을 대부분 써냈고요. 공모가는 15,000원에 확정이 되었습니다. 자, 세크 같은 경우는 당연히 데이터가 잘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증시도 이제는 밑으로 가는 것보다는 위로 갈 확률이 높다 보니까 큰 걱정 없이 청약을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신영증권에서 진행하는 거고, 다만 신영증권이 만약에 지금 없다, 신영증권 계좌를 지금 만들어도 청약할 수 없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일까지 청약입니다. 잊지 말고 청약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입니다. 브릿지바이오 사면 하한가. 자, 3일전 폐섬유증 신약 이상 실패 소식이 뜨면서 하한가를 갔던 브릿지바이오 퓨틱스, 오늘까지 사면 하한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9,280원에서 지금은 3,080원까지 하락했고요. 그렇다면 어디까지 떨어지는가? 아마도 내일은 하한가를 가지 않고 천하제일 단타대회가 열릴 것으로 보입니다. 보통 이제 이렇게 떨어지면은 전 저점 그때를 기준으로 막 하던 것 같더라고요. 그 라인이 아마도 2,600원 이 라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만 아무것도 모른 채 투자하는 것은 당연히 아니겠죠. 패가 망신의 지름길이라는 걸 잊지 마시고, 다만 내일 금요일인데 뭔가 좀 심심한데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브릿지바이오 테라퓨틱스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입니다. 사면 하한가를 가는 종목이 있는 반면 10연 상한가를 가는 모습도 나타내는 기업이 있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바로 상지건설인데요. 그 전에는 뭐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냥 점으로 보이죠. 그때부터 계속적으로 연속 상한가를 가더니 오늘까지 10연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뭔가, 바로 상지건설이라는 기업인데요. 이재명 예비후보 선거 캠프에 상지건설 임부명 전 사외이사가 합류했다는 소식 때문에 상지건설이 급등. 자, 사실 이제 이 사람 전 사외이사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뭐 상관은 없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지만 정치 테마주는 그런 거 신경 쓰지 않죠. 오늘까지 무려 10연상을 기록하면서 무려 1400%가 올랐고, 이게 정상적인 거 맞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한데 어쨌든 뭐 당연히 투자하기는 많이 위험합니다. 실적도 좋지 않은 기업이고 유상증자도 준비하고 있는 기업이라는 거, 아마도 이 친구도 이제 내일쯤 고점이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당연히 조심해야겠죠. 다음입니다. 모병제 이야기도 솔솔. 대선이 가까워지니까 여성징병제, 모병제, 남녀 모병제 등등 군대 이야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단 국힘 유정복 인천시장의 이야기를 보면은 연간 입대자 수요는 25만 명이라고 하는데 지금 태어나는 남아수는 12만 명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족한 인원을 메우려면은 이제 남녀 모두 복무가 필요하다 이렇게 의견을 냈고요. 홍준표 전 대구시장은 모병제를 대폭 확대하고 군 가산점 부활 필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민주당 김동연 경기지사는 단계적 모병제로 전환을 해야 된다고 하며 여성 모병제도 확대하자고 언급을 했고, 그리고 오늘 이재명 예비후보도 선택적 모병제가 필요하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아니 길이 갑자기 왜 모병제 이야기를 하고 있냐? 이건 경제 이야기도 아니지 않냐? 아닙니다. 이것 때문에 오늘 오른 주식이 있는데요. 징병제, 모병제 뭐 이런 것들의 얘기가 나타나다 보니까 어떤 주식이 올랐을까요? 맞습니다. 바로 드론 관련주, 방산 관련주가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병사가 나중에 점차 줄어들게 되면은 그만큼 군사 장비에 많이 투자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러우 전쟁 때 가장 핫한 키워드는 드론이었죠. 드론 관련주가 이렇게 쭉 올랐다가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나기도 했었습니다. 어쨌든 뭐 대선을 앞두고 워낙 많은 테마가 생기고 없어지고 그런 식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좀 어지럽기도 하고 재밌기도 합니다. 다음입니다. 미국 증시가 와르르. 전일 미국 증시는 정부가 H20의 수출 규제 소식이 발표되면서 엔비디아와 AMD가 크게 하락하고 반도체주도 그 영향을 받았습니다. 엔비디아는 장중 10%나 급락하다가 마이너스 6.8로 마감, AMD도 마이너스 7%로 마감이 되었어요. 자, 그래서 결국 시장에서는 계속 기대하는 거는 트럼프 풋, 파월 풋이죠. 제발 비둘기 좀 날려주세요 라고 하고 있는 건데, 하지만 트럼프는 다시 또 중국이랑 긴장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어서 증시는 결국 흔들리고 마감이 되었습니다. 또한 아니 길이 그럼 파월은 뭐 했는데? 파월 또 비둘기가 아니에요. 이제 뭐 계속 공포스러운 이야기를 꺼내고 있는데 지난밤에 파월 발언을 봤더니 시장에서 기대했던 이야기는 전혀 꺼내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파월 무슨 이야기를 했는가? 파월은 현재 관세 인상 수준이 예상보다 훨씬 더 높다며 경제에 미치는 영향도 그럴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인플레이션 상승과 성장 둔화를 관측했다고 하는데요. 연준은 고용을 유지하며 인플레를 2%로 낮추겠다는 것이 목표라고 하는데 관세로 인해 목표 달성이 더 멀어질 가능성이 크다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더 많은 명확성을 위해서 통화정책 조정을 당장 고려하지 않고 관망하겠다 이러한 입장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거기다가 시장이 급락하면 혹시 연준이 나타나서 그 구원투수 해줄 겁니까? 라고 물어봤는데 이건 뭐 당연한 거 아닌가, 거기다 대고 아 당연히 도와줄 겁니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아니라고 말을 했고 증시는 결국 또 하락을 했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걸 봤을 때 아, 증시 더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는 뭐 나올 악재는 다 나왔고요. 여기서 더 하락하려면은 우리 예상보다 더 큰 이상한 일이 생겨야 되는데, 하지만 지금은 뭐 나올 건 다 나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충분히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올라갈 확률이 더 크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겠죠. 다음입니다. 폴리실리콘 관세 면제. 국내 태양광 업체에서 주력으로 생산하는 품목인 폴리실리콘과 웨이퍼가 상호 관세 면세 품목에 포함되었다는 소식이 떴습니다. OCI홀딩스 같은 경우는 말레이시아, 베트남 등 지역에서 폴리실리콘을 생산하다 보니까 관세 영향이 클 수밖에 없는데요. 하지만 면세 소식에 급등하는 모습, 특히 중국산 태양광 제품은 이미 별도로 관리되고 있다 보니까 국내 업체들의 수혜가 기대가 된다고 합니다. 그 반면 한화큐셀 같은 경우는 태양광 셀과 모듈을 제조하는데 상호 관세에서는 제외가 되었으나 일단 품목 관세 판단이 나오지 않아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고 하네요. 어쨌든 오늘 태양광 관련주가 이러한 소식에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다음입니다. 미국 약가 인하 추진할까? 자, 우리가 뭐 가끔 보다 보면은 미국에서는 절대 아프면 안 된다, 한번 아프면 몇백만 원이다, 뭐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트럼프가 고가 의약품에 대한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바이오시밀러를 우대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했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무슨 내용인가 하면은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지침이나 승인을 간소화하고 의사는 저렴한 제품을 처방하도록 장려한다는 건데요. 이러한 정책으로 국내 바이오시밀러 업체들에게 수혜가 기대가 된다고 합니다. 대표적으로는 삼바 그리고 셀트리온 등이 있겠죠. 한편 트럼프는 의약품의 상호관세를 부과하지 않고 별도의 품목관세를 부과하는 방안도 검토 중이라고 하니까 앞으로 삼바와 이제 셀트리온을 관심 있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이 와중에 셀트리온의 주가는 조금 좋지가 않습니다. 여전히 공매도 타겟이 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와중에 셀트리온 주주라면 반가운 소식이 하나 떴습니다. 보통 회사가 이렇게까지는 안 할 텐데 그래도 주주 친화적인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셀트리온이 뭘 했는가? 바로 주주들에게 배당 통지서와 함께 대차 해지 관련 주주 안내문을 보냈다고 하는데요. 역사적으로 공매도 타겟인 셀트리온이 이번에는 좀 탈피해보겠다는 의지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만 지금까지 셀트리온은 공매도 타겟이 이미 되어버렸습니다. 벌써 2천억이나 공매도가 쌓였다고 하며 주가 상승을 위해서 대차 거래에 동의하지 말아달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오픈 AI SNS 만들 거임.
올트만과 머스크는 앙숙이라고 알려져 있죠. 이 와중에 올트만은 SNS에 진출한다고 선언을 했고요. 챗GPT를 활용할 수 있는 SNS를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다만 아직까지는 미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GPT 안에 넣을지 따로 빼서 만들지 혹은 SNS가 실제로 나올지도 아직까지 미정이라고 하는데, 하는 길에 굳이 그 SNS 안 그래도 많은데 오픈 AI가 꼭 해야 되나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SNS가 꽤나 중요하다고 합니다. SNS의 방대한 자료가 AI 모델 학습에 큰 영향을 준다고 하며, 실제로 머스크는 X의 콘텐츠를 바탕으로 그록이 열심히 학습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러다 보니까 오픈 AI도 SNS를 만들 가능성이 나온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우리나라 금리가 동결이 되었습니다. 점차 내려가다가 일단 지금은 동결되는 모습인데요. 다만 그 이후 이창용 총재의 말을 보니까 3개월 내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연내 2회 이상 추가 인하 여부는 일단 5월까지의 전망을 보고 고민을 해본다고 하네요. 아마도 연말쯤 되면은 조금 더 금리가 낮아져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삼양식품 황제주 대나. 삼양식품의 주가가 전일 종가 기준 93만 2천원, 지금은 93만 5천원으로 사상 최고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주가가 100만원을 넘어서면 우리는 황제주라고 말을 하죠. 그런데 삼양식품도 이제는 황제식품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삼양식품이 오른 이유가 뭐냐? 당연히 불닭볶음면이죠. 너무나 잘 팔린다고 해요. 시가총액 7조 원을 이미 기록하고 있고요. 참고로 시총 7조는 대한항공, 한국항공우주, HD현대마린솔루션 이 친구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관세 유예로 인해 실적 기대감이 증가하며 계속 상승하고 있는데요. 증권가에서는 목표가 110만원까지도 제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MSCI rebalancing이 코앞. 5월은 MSCI rebalancing 있는 달입니다. 특히 5월과 11월은 반기 변경으로 더욱더 주목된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종목이 편입, 편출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증권가에서는 약 2개에서 3개 종목이 변경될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그중 하나는 바로 삼양식품인데요. 그리고 또 한화시스템도 유력 후보로 예상이 된다고 하죠. 그리고 그 외에도 가능성 있는 종목으로는 LIG넥스원, 두산, HD현대마린솔루션, 레인보우로보틱스, HD현대미포 이런 친구들이 편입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반면 빠지는 친구가 누구냐? NC소프트가 빠지는군요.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도 편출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하며, 그 외에도 LG이노텍, 제일제당, SKC, LG디스플레이도 위험하다고 합니다. 자, 과거에는 음식료 대장하면은 제일제당을 빼놓을 수가 없었는데 이제는 제일제당이 빠지고 삼양식품이 들어간다. 이러한 얘기도 특이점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마지막입니다. 5월 황금 연휴 이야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1일부터 6일까지 연휴가 많이 길죠. 5월 2일 금요일에 연차를 쓰면 6일 동안 쉴 수 있는 날이 이어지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여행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디로 갈까? 일단 뭐 당연하죠. 가까운 나라인 일본이 가장 많다고 해요. 40%를 차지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또 국내 여행 수요도 높아졌습니다. 대전 같은 경우는 숙소 예약 건수가 전년과 비교하면 190%가 증가했고, 대전에는 뭘 보러 가는가? 야구장 등을 찾고, 그리고 또 성심당을 많이 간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숙박 예약 건수는 경남도, 전남도 크게 증가하고 있다고 하네요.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